아, 요렇게 두면은 일단 이게 공짜가 되네요. 쫓으면 마가 여기밖에 못 간다. 자, 귀마 대 귀마. 약간 사진 보니까 어르신 분 같아요. 그러면은 약간 변형 쪽으로, 동네 장기 쪽으로 두실 것 같아요. 느낌상. 네. 어우, 띵하네, 머리가. 자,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차 나가는 거, 마 나가는 거, 그냥 가운데 줄 여는 거 두 가지, 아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면은 일단 장군 거의 먼저 칠 거예요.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 면상 둘 수도 있네요. 이럴 때는 씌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포 씌움 당할 것 같으면 차 나오는 게 좋고요. 행마가. 아, 면상 두시네요. 좋아요. 먼저 나가고, 네, 여기까지 두고, 이제 이분이 면포를 안 하니까 굳이 면포를 제가 할 필요는 없고요. 여기서도 뭐 기분 좋게 여기 와서 쫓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면포하는 수를 더 선호합니다. 그러면 뒤로 2선 가고, 이렇게 두면은 포 뒤로 넘기고, 거의 여기서 궁을 많이 내리는 수순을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때 여기를 쫓고 찾기를 여기 묶여있는 걸 풀어주는 거죠. 이렇게 기물을 쫓으면서 뭐 지키거나 뭐 나오거나 할 때 찾기를 열면 제가 이제 기물들이 움직임이 좀 더 활발하다. 자, 이렇게 열어주고, 아, 뭐 그렇죠. 아무래도 이 포가 이런 자리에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는 게 좋겠죠. 자, 그리고 이걸 올리면 어떻게 돼? 올리면 어떻게 되지? 상이 나갈 수도 있고요. 일단 마가 어디로 갈지 물어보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두면 여기 왔을 때 쫓으면 네, 일단은 마를 쫓을 건데 수순을 여기서 요게 먼저 나갈지 생각 중이거든요. 아니면 그냥 먼저 쫓을지. 근데 아무거나 둬도 좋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여기를 먼저 이렇게 쫓아야겠다. 그럼 올릴 수도 있고, 닫으면은 찾길이 없어지니까, 이 마가 도망갈 자리가 없어지니까, 아, 요렇게 두면은 일단 이게 공짜가 되네요. 쫓으면 마가 여기밖에 못 간다. 그죠? 그때 여기를 잡으면 상벽이 막히기 때문에 공짜고, 이렇게 두면 일단은 이제 피해 주고요. 이 마가 피할 때 같이 피해주면 된다. 근데 마가 이 자리는 또 못 피하네, 산길이라. 자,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나 먹고 시작했고, 자, 또 다시 상이 들어와서 이제 병을 움직이면 양거리가 되죠. 그래서 먼저 피했는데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두지? 차를 먼저 이렇게 쫓아볼까? 거기 있네요. 그러면 이게 상이 떠서 이 말을 걸 수 있는데 그때 포가 이렇게 넘을 거란 말이에요. 이쪽으로. 그때 먹으면 저게 걸리네. 이 앞 이쪽으로 장군이 있네. 그러니까 일단 사 올리고, 네, 이때 피해주고요. 포로 차를 걸면, 아, 이쪽으로요? 제가 먼저? 그러면 같이 이렇게 넘었겠죠? 그 부분까지 생각 안 했고, 저는 지금 제 시선은 이 포가 지금 못 움직인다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고, 뭐 이거 열 수도 있죠. 좋아요. 그러면 살을 이렇게 닫아서 두고, 이제 슬슬 이쪽에서 또 차 있는 줄에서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죠. 일단 기물을 이렇게 묶어 놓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방법이다. 자, 일단 이렇게 둬서 이거 쫓아보고, 그러면 이렇게 쫓았을 때 자리가 여기 하나밖에 없네요. 좋아. 그러면 여기서 이걸 잡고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이 상에 갈 데가 없잖아. 그죠? 여기 공짜는 아니죠. 여기 산길이 있어서 일단은 뭐 이렇게 잡아볼까요? 먹고 나서 상밭이 마땅치가 않아요. 이쪽 상이. 그럼 이때는 올리면 되겠네. 올려서 이제 또 기물을 쫓고, 아, 원래는 포를 이렇게 넘길까도 생각했었는데. 자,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이거 이렇게 와봤자 의미가 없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두고 포가 뭐 다른 데로 넘어가야겠죠. 그러면 제가 둘 수 있는 수는 여기, 여기, 여기 한번. 아, 상이 이제 돌아와야겠다. 여기 차장군이 있어서. 아, 이러면은 뭐 잡자고 하고, 잡으면 되고요. 뭐 포를 넘기던가 하려고 하겠죠? 그러면 여기서 간다. 먹는다, 먹는다. 장군. 아, 여기 찾길이 막혀버렸네. 그럼 일선의 장군에 뭐 때리고 이렇게 와도 이렇게 내리면 되니까 지금은 이렇게 포를 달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
아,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잡으면 마로 잡을 거 아니야. 뭐 공짜인데? 아, 포로 잡는다고? 아, 그러면 또 이렇게 가서 두면은 포가 죽는데? 아, 포가 죽진 않네? 먹으면 두 개를 먹을까? 뭐 일단 뭐 상까지 나가고 여기 포가 넘으면 또 양득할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이거 넘었을 때는 이쪽이 저거죠? 그 선장이라서. 좋아요. 그러면 이렇게 와서 포를 걸고, 어? 뭐야? 뭐 장군 같은 게 있나? 일단은 때리고, 여기서 포로 이렇게 잡는 것보다 차가 이 자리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못 움직이니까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한 것 같다. 마가 왜 여기 왔는지 모르겠고, 일단 장군 이제 잡고, 요거는 이제 나갈 길이 없기 때문에 그냥 냅둘게요. 뭐 아무것도 없잖아. 잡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아, 마가 나왔어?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, 지키고 있던 걸 근거가 없어졌으니까 잡고 나면 이제 기물을 상대분은 3개밖에 안 남았네요. 큰 기물이, 공격 기물이. 그러면 일단은 이 마하고 이제 마가 내 기물을 걸었어. 그러면 대각선 두 칸으로 이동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. 그래야지 두 번 만에 걸리는 상황은 안 나와서. 좋아요. 일단은 포 넘기고, 왜 여기 왔지? 차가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요거 뭐 따로 복귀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? 일단 찾기를 같이 열고, 귀마가 나왔을 때는 가운데 쪽을 이렇게 열어놓고, 만약에 여기서 장군을 치면은 그때는 궁을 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귀마 나가고 면포하고 포 분할해서 두면 되고, 중앙상 나가고 견마차고 뭐 이런 식으로 실전처럼 면상을 두려고 이렇게 포를 농포전을 하면은 차가 진출을 하면 되고요. 그리고 또 면상을 하려고 여기서 또 궁을 내릴 수도 있어요. 이럴 때는 그냥 뭐 마가 나간다든지 아니면 상이 나간다든지 해서 두면 되고요. 네. 이런 식으로 방법을 짜서 후수 포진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